안녕하십니까, 조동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하버드 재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버드 하면은 미국의 그 유명 대학 이름이죠. 하지만 우리 재해에서도 하버드가 암기법으로 사용하고 있어서 하버드를 제가 제목을 만들었는데, 하인리의 하자고요. 그리고 하인리 있죠. 그리고 프랭크 버드의 버드를 땄어요. 그러면 하인리하고 프랭크 버드는 어떻게 다른가? 하인리예요. 하인리히, 프랭크 버드. 그래서 하버드 이러는데 이게 최초 도미노 이론이에요. 최초 도미노 이론을 주장했던 사람이죠. 도미노가 뭐죠? 연쇄 반응을 말하는 거죠. 한번 재해가 연쇄적으로 일어난다는 거. 프랭크 버드는 최신 도미노 이론을 정립한 사람이죠. 그 최신, 이게 먼저 오고 이게 나중에 오죠. 하버드 재해. 그 재해하고 재난이 달라요. 우리가 이제 일상적으로 요즘 들어서 학문 쪽에서 배우는 건 재난법을 배우고요. 재해법은 배우지 않습니다. 재난이라는 게 이제 노무현 정권 시절에 그 재난이 이제 크게 일어나면서 재난법이 생긴 걸로 알고 있는데, 그전에는 재해법이 있었어요. 그래서 재해는 재난으로 입은 피해를 말하는 거고 어떤 보상에 대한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면 좀 쉬울 것 같아요. 재난은 지금 34가지가 사회적 재난하고 자연적 재난이 나눠져 있죠. 매년 이렇게 이제 재난의 종류는 증가합니다. 그리고 이제 소방에서는요, 재난은 행정안전부 소속인데 행안부에서 여기 이제 재난은 행정안전부 소속이에요. 그 행안부 장관이 하는 게 아니고 행안부 저기 뭐죠? 재난본부장이 따로 있어요. 재난본부장. 책임은 행안부 장관이 짓고 있고요. 재난 약 34개입니다. 34개가 사회적 재난하고 자연적 재난을 합쳐가지고 이제 34개인데, 여기 행안부 장관이 책임자고 실질적으로는 행안부 재난사무를 담당하는 본부장이 거기에서 이제 그 여러 가지 구체적인 일을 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소방은 행정안전부 외청이에요. 외청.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으면 제주도죠. 외청에서 소방, 행안부 소방, 여기에서는 이제 뭐죠? 우리 그 건축물 화재 같은 거 이런 걸 담당하고 있죠. 자, 보도록 합니다. 자, 이 문제는 2025년 소방 승진, 소방전술 B형 문제집에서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집에서 암기법하고 우리가 좀 중요한 것들을 몇 개를 가져와 가지고 한 4문제를 가져왔어요. 한번 풀어보기로 할게요.
자, 다음 중 하인리가 뭐죠? 최초 도미노 이론을 주장했던 사람. 사고 발생 시 과정의 순서가 옳은 것은. 그래서 네 가지씩이 돼 있는데 어떤 게 답이죠? 저는 이제 답이 바로 나와요. 왜요? 암기법으로 하기 때문에 바로 나오는데, 자, 암기법 요 풀기 전에 여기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하인리 도미노 이론. 그래서 소방장, 울산장, 소방장 이렇게 승진 이거 외에도 나왔는데 이제 세 개가 기재가 돼 있네요. 그래서 이제 하인리는 독일 말이고요. 프랑스 말로는 앙리고요. 미국 말로는 헨리죠. 헨리가 독일로 오면 하인리가 되고 프랑스로 이민 가면 앙리가 된다는 재미있는 이름, 그 발음도 좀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자, 이거죠. 단계가 있죠. 이게 이렇게 도미노식으로 된다는 거. 가정하고 사회 환경이 이제 좀 좋지 못한 환경에 인간의 결함이 생긴다 이거죠. 그러면은 그 사람은 불안전한 상태와 불안전한 행동으로 인해서 사고가 일어나고 그리고 어떤 재해가 생긴다. 이 순서예요. 그래서 사회적 환경, 유전적 요소, 여기가 약간 다르죠. 개인적 결함, 인간의 결함, 그리고 불안전한 행동, 불안전한 상태. 이게 다른 것은 이 번역이 잘못돼서 그래요. 이걸 기준으로 하면 됩니다. 사회적 환경, 유전적, 개인적 결함, 불안전한 행동, 불안전한 상태, 사고, 상해. 여기서 암기법을 이렇게 뭐 해볼까요? 사자를 따든지 유자를 따야 해요. 그죠? 그리고 이제 개자 따고요. 그 다음에 불자 따고, 그 다음에 사자 따고, 그 다음에 상해가 이제 이거는 필요 없죠. 이거 네 번째, 다섯 번째도 똑같아요. 하인리나 저기 <clears throat> 프랭크 버드나. 그래서 이제 유계 불안, 이건 하지 마시고요. 유계 불안 혹은 사계 불안, 이런 식으로 암기법을 만들면 돼요. 방금 이거 이쪽 부분은 제가 설명했기 때문에 가정 및 사회 환경이 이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게 이제 인간의 결함이 된다는 게 이거고요. 신경질, 무지 같은 게. 그리고 불안전한 상태, 불안전한 행동이 사고 직접적인 원인이 되죠. 사고의 직접적, 여기 있네요. 사고의 직접적인 사고의 원인, 이것도 시험에 나온 적이 있어요. 왜 직접적이죠? 사고 바로 앞에 있으니까 직접적이죠. 그리고 이제 사고는 여러 가지 걸로 이렇게 원인이 되고요. 그리고 상해, 재난은 자상, 열상 등의 상해가 생긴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암기법이 밑에 있네요. 보세요. 사계 불안. 하인리가 뭘 사면 불안해. 그래서 사계 불안. 그죠? 하인리 뭘 사면 불안하다. 그 다음에 유계 불안으로도 나와요. 그러면 하인리가 유계 당해서 불안하다. 이렇게 해가지고 찾아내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여기에서 하인리 도미노 이론 중에서 사고 발생 과정 순서가 옳은 것은 유계 불안, 사계 불안을 차지해요. 그래서 U자나 사자 들어가는 게 4번뿐이죠. 그죠? 사회적 환경 및 유전적 요소, 사계 불안, 그죠? 그리고 네 번째 사고 상해는 똑같으니까 암기법이 필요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답은 4번인데요. 우리가 다시 한번 이렇게 살펴보고요. 그리고 이제 하인리하고 이제 프랭크 버드를 합쳐서 하버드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한 문제 더 풀어볼까요? 여기에서 이제 프랭크 버드 쪽. 프랭크 버드는 최신 도미노 이론이라겠죠. 최신. 여기 있네요. 최신 도미노 이론. 그래서 두 번째 단계. 그러면 이제 이게 제어의 부족, 기본 원인, 직접 원인, 사고 이렇게 네 단계인데, 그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 사고 다음에 한 단계가 더 있어요. 여기에 이제 상해 혹은 재해 이렇게 되거든요. 다섯 개 단계. 앞에 보면은 여기도 다섯 개 단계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인데 사고 상해는 똑같아요. 하인리나 프랭크 버드나 외울 게 필요 없고요. 그죠? 그리고 불완전한 행동, 불완전한 상태, 이게 직접적인 원인이라겠죠. 직접적. 똑같은 개념인데 1번, 2번만 사실은 달라요. 근데 3번이 다른 단어로도 나오거든요. 직접적인 원인으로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암기법은 1, 2, 3번을 가지고 만들었어요. 사계 불안, 유계 불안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은 여기에 하나가 더 있죠? 하나, 둘, 셋, 여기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에서 다섯 번째가 이제 상해, 재해. 이거는 이제 똑같은 거니까 생략했고, 암기법이 네 개니까 네 개로 만들었어요. 재기직사로. 제어의 부족, 기본원인, 직접원인, 사고, 재기직사. 버드가 뭐죠? 버드가 영어로 새죠. 그래서 이제 제기랄 새가 직사했다 해서 새 한 마리 직사하는 새 한 마리 연놨는데 보입니까? 이거는 지우기로 하고요. 자, 그러면 살펴보죠. 이제 이해하도록. 제어의 부족이 뭔가? 관리가 부족한 거예요. 제어가, 통제가 부족한 거예요. 어떤 공장이라든지 이런 데서. 기본 원인. 그럼 그러니까 통제가 부족하니까 이제 기본 원인이 결여가 되고 그게 직접 원인이 돼서 사고가 생긴다 이거예요. 이 직접 원인이 불완전한 행동, 불완전한 상태예요. 이게 직접 원인이, 다시 한번 보세요. 직접 원인이, 직접적인 사고원이 불완전한 상태, 불완전한 행동. 그래서 1번, 2번만 사실은 다르고요. 3번, 4번, 5번은 똑같은데 3번이 다른 단어로 나온다. 직접 원인으로. 버드 쪽에서는 직접 원인으로 나오고 하인리는 불완전한 상태하고 불완전한 행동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보니까 재기직사. 근데 이게 재해의 부족이 이제 기본 원인이 기원이라고도 줄여서 나와요. 기원. 줄임말로 기본 원인 기원. 쭉 볼까요? 재해의 부족. 이 관리가 잘못됐다는 거죠. 관리. 그 다음 기본 원인을 줄여서 기원 찾았습니까? 직접 원인이 불완전한 원인, 불완전한 상태죠. 그러니까 징후죠. 징후가 뭐죠? 조짐. 사고 직전을 징후라고 하죠. 그 다음에 사고는 주로 접촉에 의해서 일어나요. 그러면 시험에 재기직사로도 나올 수 있지만 관기징접으로도 나올 수 있어요. 접촉. 그리고 이제 재손실이 손실이죠. 관기직접손. 이거 한번 자, 그러면 관리, 기원, 징후, 접촉, 손실 이렇게 되죠. 그럼 이건 관기, 징, 접손 이거 외우기 어려우니까 이해하면 되겠죠? 그죠? 관리, 제어의 부족, 기원, 기본원 여기까지 쉽죠? 징후와 직접원 여기도 쉽죠? 사고는 주로 접촉에, 뭐 공장 같은 데서 기계 접촉, 손실이 재손실 이렇게 이해하는 방향으로 하시고, 그리고 꼭 이걸 만든다면은 이제 암기법을 하나 한번 해보죠. 기역자, 관기집 접손은 안 외워져요. 기역자, 여기도 기역, 기역이죠. 자, 부분적으로 변경을 해요. 지읒자, 지읒자, 시옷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의미를 불어줘야 해요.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같으면 이제 기역, 기역, 지읒자, 시옷이니까 그, 거지, 자식, 그거지, 자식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역으로 해가지고 관리기원, 징후, 접촉, 손실을 찾아내는 겁니다. 시험에서. 그래서 이제 암기법 만드는 방법은 6가지가 있는데 이제 보생, 반화, 꺼부 이렇게 6가지가 있어요. 근데 제가 이거 만드는 것은 부분적으로 자음으로 변경해 가지고 그거지 자식으로 만들었고요. 이거는 어떤 의미를 보태거나 어떤 의미를 단어를 생략하거나 어떤 것을 나누어서 암기법 만들고 이제 앞뒤를 바꾸어서 만들고 거꾸로 해서 만들고 그래서 부분적으로 변경해서 만들고 6가지 중에서 한 가지를 제가 지금 뭐죠? 테스트를 해봤고요. 그리고 하인리하고 버드 같은 경우도 이것도 이제 하인리하고 버드를 먼저 오니까 하자를 따고 나중에 근데 하프 하면 안 되죠. 하버드가 외우기 쉽죠. 그래서 사람 이름하고 성이라고 생각해서 버드, 버드니까 새니까 재기직사, 재기라 직사했다 이런 식으로 만들면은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암기법 만들 수 있고 기억이 오래 간다는 거, 암기법이 즉 단축 기억법이라는 거. 그래서 여기까지 우리 프랭크 버드하고 하인리에 대한 재해 그리고 이제 이론을 가지고 한번 두 문제를 한번 살펴봤는데 한 문제 답은 4번이고요.
자, 수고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 화재 현장의 유독가스 암기를 가지고 한번 암기법을 가지고 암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